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국외 먼지 유입으로 곳곳으로 공기가 탁합니다. 미세먼지 실황을 보시면 중부 대부분 지역은 나쁨에서 한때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도 공기질 곳곳으로 탁한 가운데 독산 3동과 도림동, 신길 1동의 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낮습니다. 월요일인 오늘 낮에도 큰 추위 없습니다. 예년보다 조금 높은 기온으로 서울이 7도, 부산 13도 보이겠습니다. 하늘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강원 영서엔 1에서 3cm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후에도 대부분 지역에서 탁한 공기를 보이겠는데요. WHO 기준으로 경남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이 나쁨 단계, 환경부 기준으로는 수도권을 비롯한 중서부와 전북, 강원 영서를 중심으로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도 전국 미세먼지 농도 나쁨에서 한때 나쁨 단계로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마스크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